네, 내년 말 연천군에도 지하철 시대가 열립니다. 경원선 동두천 연천 연장공사가 막바지에 접어들었는데요.
네, 그런데 코레일이 이 구간 열차 운행 횟수를 계획보다 줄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연천군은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동두천에서 연천을 잇는 경원선 전철 연장공사 현장입니다. 내년 말 개통 예정인 가운데 공정률은 81%입니다. 공사가 완료되면 현재 동두천 소요산까지만 운행하는 수도권 전철이 연천까지 운행합니다. 용산에서 연천까지 1시간 40분, 하루 왕복 88회 운행될 예정입니다. 코레일은 내년 10월 운행 계획을 확정해 국토부에 승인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운행 횟수가 계획보다 줄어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역세권 이동량이라든지 운행에 따른 걸 보는 거죠. 상황이 좋으면 늘 수도 있고 줄 수도 있고 그건 이제 그때 가서 봐야 되는 거죠.
동두천 연천 구간을 셔틀 전철로 운행하는 방안도 검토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천군은 운행 계획 수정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정치적으로다가 또 아니면 행정적으로다가 지금 계속 저희가 좀 강하게 좀 푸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셔틀 전철이 아닌 용산까지 우리가 건의하는 거는 용산까지 좀 직행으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전철을 원한다. 그래서 좀 강력하게 좀 저희가 정부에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군은 최근 국토부에도 이 같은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군이 지금까지 경원선 연장공사에 투입한 돈은 228억 원, 앞으로 383억 원을 추가 부담할 계획입니다. 코레일 측은 외곽 구간의 경우 수요가 적을 것으로 예측한다면서 공사의 경영 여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열차 운행 계획을 검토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